라운드 있잖아요. 그 고리를 이렇게 병 따듯이.
기도 딱이.
여기를 이렇게 만져주면 기가 막혀.
우리가 1, 2교시에 한 게 이렇게 몸의 움직임으로 우리 관계를 보는 거를 해봤어요. 우리 몸의 움직임은 마음의 어떤 의도를 나타내요. 아까 우리 피자 만들기 할 때 미호 부부님은 막 이렇게 스킨십 전체적으로 하셨어요. 근데 우리 돼지토끼 부부님은 거기까지 계속 못 하셔. 다른 부부 하는데 하려는데 뭔가 이렇게 불편한 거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누가 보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고 내 마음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이런 움직임은 모든 게 내 마음에서 이렇게 일으킨다고 해요. 이게 제가 이제 전공으로 하고 있는 사이코모토릭이라는 마음이 몸의 움직임을 만든다. 괜히 이런 움직임을 만들지 않는다는 거죠. 저희 한번 이거 읽고 시작할게요. 저희가 이제 만족하는 부부, 만족하는 부부는 뭔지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있어요?
서로를 인식하고
서로 인식하고
인식하고 적응하여 더불어 살아가는 것.
적응하여 더불어 살아가는 것.
서로를 인식, 서로를 안다. 서로를 인식하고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적응을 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제 쉬는부부, 쉬는 부부의 원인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심인성 성기능의 어려움. 발기부전, 조루, 지루, 성교통, 질경련, 수행 불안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네.
네.
이런 부부들은 이런 고민을 해요. 우리 아내에게만 안 돼요. 뭐가 안 될까요?
발기.
우리 아내한테만 안 서는 거야. 우리 아내한테만 발기만 안 돼요. 우리 남편한테 삽입이 안 돼요. 할 때 죄책감이 들어요. 만족시켜야 되는 불안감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심인성 성기능의 문제라 그래요.
내가
우리가 지금 쉬고 있잖아요. 쉬고 있었잖아요.
네.
제가 설명한 것 중에 찾아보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
그리고 전희의 문제, 전희. 전희는 뭔지 아세요? 전희?
애무.
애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전희를 for pleasure라고 설명을 해요. For pleasure 뭘까요?
For pleasure. 즐거움 위해서.
전의 즐거움. 침실 말고 우리 거실에서의 사이가 어떠냐는 거예요.
아,
거실에서 잘 만지고 잘 느끼냐는 거예요. 단지 스킨십 말고 신체적, 심리적인, 관계적인 만족이 있냐는 거예요. 거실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자기야! 침실에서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근데 거실에서는 우리가 핸드폰만
정찬민이다. 정찬민.
그러면 거실에서의 관계를 우리가 어떻게 좋게 만들어? 코미디언이 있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러네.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거실에서의 관계가 안 좋으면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아.
맞네.
자, 이제 우리 알았어. 이제 첫 번째 원인은 마음의 문제가 있었다. 두 번째 문제는
몸? 몸 문제.
Foreplay죠. 거실에서 우리 사이가 안 좋다. 이게 욕구를 좌절시키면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는다. 세 번째는 뭐냐면 재미가 없다.
기술.
기술 부족.
야, 이거 중요하다.
가뜩이나 상대도 못 바꿔 지금. 근데 맨날 똑같아. 그럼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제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다시 <laughs> 이제 이걸 조금 빼시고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맞아. 그래서 예로부터 어른들이 기술 배우라, 기술 배우라.
뭐 먹고 살래? 너 기술 배워. 이렇게 그 기술이었구나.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모든 기술 배워야 돼, 기술.
근데 저 첫 번째 심인성 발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비뇨기과 병원 하니까 저런 남자분들 진짜 많이 와요.
네네. 아, 네.
의외로. 안 올 것 같죠. 이렇게 막 발기부전에 왔는데 얘기 막 하다 보면 심각해. 이렇게 멀쩡하고 아무 병력이 없는데 30대 후반, 40대 초반인데 발기 안 된다는 거. 그럼 나는 당황스럽잖아, 이렇게. 당황스러워가지고 이제 서서히 나도 식은땀 나고 하는 순간에 아, 여자친구한테는 잘 되는데 와이프한테만 안 돼요. 약간 예를 들면.
뭐야, 그럼 여자친구가 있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경우 많으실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꽤 있어요, 꽤.
왜 그러지?
그런 분들이 그래 꽤 있다는 거. 병원에 안 왔지만 꽤 있을 거야, 아마. 근데.
그 성의학적으로 foreplay라고 하거든요.
네.
플레이하기 전. 전희의 개념이 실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상대방을 위해서 전희를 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 사람을 위해서 뭐 발가락을 빨든 뭐 이렇게 마사지를 하든 그런다고 생각해요.
왜 하필 그 많은
질 관리에서 발가락 관리 바뀌셨네요, 갑자기. 어우, 갑자기. 네.
이게 아니 사람 얘기하다 보면 개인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 왜 그래요?
아니, 손가락이 훨씬 쉬운데.
예를 들어 남편이 테레비만 보고 자기를 안 쳐다보면 막 걸레질하면서 엉덩이를 높이 쳐들고 노팬티로 이렇게 걸레질 할 수도 있고 이런 것이 다 다 foreplay거든요.
아, 그게 다 전이군요.
근데 어쨌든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되게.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근데 그 foreplay가 사람들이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봉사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 사람한테 그걸 보여주면 그렇죠.
내가 시동을 거는
시동을 거는 거고 여자의 전정에 에어백처럼 공기가 차면서 훨씬 성감이 좋아지고 남자의 발기력도 훨씬 좋아지고 그래서 결국 foreplay는 남녀 관계에서 잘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 거죠.
걸레질을 꼭 앞에서
아니면 그걸 걸레를 발가락에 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합치면 안 돼, 합치면 안 돼.
하얀 천 쓰여지는 것 중에
그래, 저게 계속 쌓여 있었어.
덮은 거를 제끼셔서 저기서 이제 두 가지씩 가지고 오세요. 저 쓰레기 절 주시고.
각자 두 가지씩.
네, 각자 두 가지씩.
어떤
왜?
용품 아니에요, 용품?
이게 뭐야?
야!
비켜봐봐, 잠시.
자기 거 하나 나면 파트너 거 하나씩 가져오도록 할게요.
성기다, 성기. 성기 모양이네.
아, 모형.
아.
인터넷에서 이런 것도 보게 돼. Oh my God.
어머, 저기서 하는 거야, 이제.
어머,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지금 느낌이?
경악.
경악. 어떻게 경악하셨을까요?
너무 적나라해요.
아, 적나라하다.
네.
우리가 이거를 어른 성교육 시간이라고 해요. 실제 필요한 거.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통 어디서 배운다고요?
야동.
야동에서. 그러니까 제대로 배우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거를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잖아.
아, 이거를 배우는구나.
자, 내 안에 먼저 우리 여자 거 먼저 배우도록 할게요. 여자 거 만지는 거.
근데 너무 유익하다, 이거.
여기 제가 여기가 간지러워요. 저 등 긁어주세요. 그럼 뭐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여기 오른쪽.
좀 더 위에, 좀 더 위에.
어디? 여기? 여기?
잘 만져줘. 똑같은 거예요. 나 잘 만져줘. 어떻게? 아, 몰라, 알아서. 그럼 만질 수 있어요, 없어요? 어디가 좋은지 어떻게 좋은지 나도 잘 몰라요.
그래, 허송세월을 아낄 수 있네.
허송세월, 그렇죠.
그러니까 허송세월이에요?
허송세월이.
허송세월?
누구나에게 허송세월이 있잖아요.
그렇죠.
본인만의 경험이 나온 거예요, 방금.
시간 낭비. 시행착오라고. 좋은 말이 있었구나.
시행착오. 허송세월.
헛심 쓰지 마라.
아.
너무 저거 좋은 거다, 진짜.
그러니까.
사야겠어, 저거.
그래서 어디가 좋은지 어떻게 좋은지 나도 잘 몰라요. 많은 여성들이 자기 몸을 잘 안 만져요. 만지면 어때요? 나쁜 짓 같아요. 사회적으로 그렇게 배워왔어요. 여기를 만지려는 순간 뭔가 이상해, 나쁜 짓 같아. 그럼 내가 즐거운 성생활을 할 수 있는 부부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부를 하기로 했으니까 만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손을 가만히 올려보시겠어요?
자기 몸을 알아야 된다.
올려보시겠어요? 서로의 체온을 느끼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근데 보통 어떻게 시작해요? 내가 넣는 게 좋으니까 막 여기를 막 후벼. 날 후비는 뭐. 나는 넣는 게 좋으니까 그냥 막 넣고 막 쑤시는 거예요, 손가락을. 여성분 얼굴 보시겠어요, 지금? 아우, 아파 이래요.
어떻게 만지는지 몰라서 그래요. 자, 1번 가만히 느껴서 체온을 느낀다. 부부관계는 두 존재를 느끼는 거예요. 단지 삽입이 아니라, 단지 사정이 아니라. 잠깐 움직여보세요.
아, 마사지 아니야.
마사지 아저씨 꾹꾹 누르시면 안 되고. 다시 꾹꾹 누르시면 안 되고.
쌤 이렇게 만지는데?
살짝 0.1mm만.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laughs> 부부관계 필수품이 있어요.
필수품?
<laughs> 부부관계 필수품?
너무 결심적이야.
오일을 쓰고 만져보시겠어요?
으악!
어떤 느낌이세요? 으악하셨어요?
미끌미끌.
미끌미끌한 거 어떠세요?
징그러워.
징그럽다.
처음 써보시나 보다.
우리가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느끼셔야 되는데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가만히. 위아래로. 너무 빠르지 않게. 음핵.
살랑살랑.
아, 모범생이야.
그리고 그 옆에 약간 그 부분, 약간 꽃처럼 생긴 그 부분은 소음순이라고 해요. 소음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겠어요? 소음순. 내가 나의 감정을 알듯이 내가 내 몸을 알아야 돼요.
그래.
그래서 지금 이렇게 친해져 보는 거예요. 그냥 요 모형물과 한번 친해져 보는 거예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음핵을 터치하면서 천천히 그 순간에 가만히 느껴보시는 거예요. 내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징그럽다 그러실 수 있거든요. 가만히. 지금 아내분도 내가 같이 하라는 거는 내가 내 몸을 만지면서 내가 내 몸의 느낌을 상대한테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
한 손으로 음핵을 만지고 그냥 넣으시면 안 되고 한 손으로는 음핵을 만지고 다른 한 손으로는 살짝 천천히. 자, 보세요. 천천히가 뭔지 천천히 천천히 질 윗벽을 타고 들어가셔야 돼요.
손가락 방향이 위로 가게.
윗벽을 타고 질 윗벽을 타고. 이게 무슨 느낌이냐 표현하면 귀두의 사포질하는 느낌이에요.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데 보통 어떻게 들어가요? 쑥! 이게 무슨 느낌이냐? 심하게 표현하면 귀두의 사포질하는 느낌이에요.
아!
여성은 귀두의 사포질하는 느낌을 느껴. 이 느낌을 내가 공감하지 못하니까 그 아픔이 뭔지 모르거든요. 자, 귀두에 사포질한다 느껴보세요. 어떠세요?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성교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가 좋고 어디가 싫은지를 알아야 된다. 그리고 문지르기. 문지르기. 동글동글동글. 그리고 음액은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원 그리기, 톡톡톡 두들기기, 좌우로 문지르기. 요 정도로 음액을 자극할 수 있어요. 뭐 현란한 거 필요 없어요. 요 정도. 톡톡톡톡, 원 그리기, 좌우로 문지르기.
톡톡톡.
그러면 몸에서 음경이 발기하듯이 안에
이렇게 해야 돼?
들어가셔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몸에서 음액이 발기되면서 얘가 통통통 부풀어 오르면서 몸이 열려요. 열려야 삽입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이리와 문지르기, 그다음에 원그리기. <laughs> 우리 안대훈님의 지금 미소 짓는 이유는 뭘까요? <laughs> 우리 이런 거 처음 배워보시기 너무 낯설죠?
네.
근데 이건 좀 필요한 수업이에요.
그러게.
서로의 몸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조심스럽고 굉장히 소중하게 해야 돼요.
이게 장난치면 안 돼, 수업하는데.
그러면 이번에 우리 남자 걸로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딱 만져보니까 어떠세요?
익숙해.
<laughs> 익숙하다, 익숙하다.
부러워요.
부럽다. 부러워요. 그래서 다시 이제 만져보도록 할게요. 두께감을 갖고.
네, 그럼 비슷한데.
똑같이 천천히 오일을 바르시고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이게 얼마나 강도가 빠른지 난 잘 몰라요. 남의 몸이기 때문에. 한번 손가락으로 연습해 보시겠어요? 손가락으로. 천천히가 어느 정도인지. 내가 느꼈을 때 여기에 좋은 느낌이 나야 돼요. 그래야 상대한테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빠르기로 해야 될지. 이번에는 고환 회음
이렇게 해준 적 없잖아.
회음 부분을 자극하면 그리고 쭉쭉 늘리기. 내 아래쪽을 살짝 이렇게 늘리시는 거. 그렇게. 살짝.
쑥스러워할 필요 전혀 없어요. 예.
이렇게 비틀어 보시겠어요? 이렇게. 빨래 짜듯이. 잡아 뽑으시는 지금 살짝 그냥 피부 결대로.
장작 피우는?
닿을 듯 말 듯. 제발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아, 닿을 듯 말 듯. 꽉 짜라는 게 아니라.
그리고 기도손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우리가 알아야 상대한테 다양한 감각들을 느껴줄 수 있어요. 그리고 귀두 부분 그 라운드 있잖아요. 그 고리를 이렇게 병 따듯이.
귀두 따기.
여기를 이렇게 만져주면 기가 막혀.
이렇게 서로의 몸을 이렇게 만지면 아까처럼 성감대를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좀 관계가 하자는 부부로 갔대. 요거를 꼭 맞추셔야지 그 다음 그 다음 했을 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재미가 있다는 거죠. 느낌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보통 말하는 오르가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교육을 없죠.
교육은 받아본 적이 없죠.
사실 진짜로 필요한 교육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아까 참고로 아까 그 돼지 토끼님이 여기 만져 좀 되게 좋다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우리 귀두 보면 이렇게 그 이제 오줌 구멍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밑에 보면 이게 소대라는 부분이 있어요. 소대.
네네.
그 부분이 이렇게 띠처럼 되어 있는데 고기가 되게 예민한 분들이 많아요, 보면. 그게 고기가 성감된 분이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지금 이걸 TV를 통해서 성감대를 배우고 있는데 불감증인 여성들의 원인을 찾는데 그중에 하나가 남편의 미성숙한 테크닉. 성감대가 어딘지도 모르고 어떻게 자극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성교육도 다녀보고 여러 가지 하는데 우리가 늘 죽을 때까지는 배워야 된다 하잖아요. 이게 그런 것처럼 어린 친구들의 성교육도 중요하지만 방금 말한 어른들 성교육도 중요하고 이게 늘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진짜 저희는 운이 좋게도 지금 화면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듣게
진짜로.
그렇죠. 예.
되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그냥 아우 뭐야 저런 게 뭐 이러지 마시고 그냥 좀 진지하게 저런 필요성에 대해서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